그래서 준비한 이슈는 요동치는 대선 정국, 대권주자 셈법은입니다.
애초에는 이제 더블 스코어 정도로 차이 났지 않습니까? 일, 이 후보 간에. 그런데 지지율 여론조사를 보게 되면 대윤석열 그 지지율 차이는 사실 없었거든요. 그렇다고 하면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 더블 스코어가 난다라는 것은 이재명 후보한테 붙어있는 이 민심이 사실 대세 때문에 붙어있다라는 것이고, 이 대세론이 흔들릴 경우에는 이 상황이 이제 변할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실제로는 일단 일 위 주자 뭐 여야를 막론하고 여, 여, 저, 야 쪽에서는 윤석열 그리고 이쪽에서 이재명이 그냥 집중 난타를 당하지 않았습니까? 네거티브에 의해서. 그래서 대세가 좀 흔들리는 듯한 측면이 있겠고, 이 한편으로는 이제 그 불안감들이 있어요. 이분이 좀 약간 그 대통령으로서 안정감이 있나라는 그 불안감이 있겠고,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패착이 이제 자기 공약을 뒤집었잖아요. 그다음에 그것을 토론 과정 속에서 설득력 있게 해명하지 못했어요. 또 하나 결정적인 게 그 바지 발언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런 것은 아, 저분이 감정 절제가 잘 안 되는구나라는 인식을 심어서 이 불안감을 줬고, 그게 이제 역으로 어, 이낙연 후보를 안정감 있는 후보로 보이게 만든 음. 측면이 있는 거죠.
지난번에 이제 이재명 지사가 장, 지난 대선에 나왔을 때 사실 이제 손가역이라고 해서 이쪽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자들과 격렬하게 붙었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여권의 그 선두를 달릴 수 있었던 것은 야, 저 사람 아니면 지금 야당하고 싸웠을 때 누가 이길 수 있겠어? 뭐 지금 우리 친문 중에서는 내세울 사람이 없잖아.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마 지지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여야의 주자들이 서로 연계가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윤석열 총, 전 총장에 대한 지지도가 떨어지면 그걸 보면서 야, 뭐 이재명 아니더라도 다른 우리 친문 주자가 나가도 이길 수 있어? 그럼 우리가 왜 이재명을 지지해야 돼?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? 그리고 저는 이낙연 그 전 대표 같은 경우는 그 한 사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확 떨어졌었잖아요. 근데 이게 다시 올라오기는 정말 어렵거든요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오, 이거 정말 만만치 않구나. 가면 갈수록 지금 우리 저 이상민 위원장님 좋아하시겠지만 여권의 선거 구도가 재밌어진다. 어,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저희는 이제 잘 공정하게 하는 것도 목적이지만 또 우리 당 후보들이 잘 부각되고 당이 좀 흥미진진하게 해서 국민들이 시선을 꽉 잡는 게 또 선거관리위원회 임무기도 해서, 해서 이재명 후보, 이낙연 후보뿐만 아니라 다른 후보들 정세균, 박용진, 김두관, 추미애 후보가 좀 흥미진진하게 치열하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.
네.
그 치열하게 붙어라라고 한 일주일 전쯤에 말씀드렸더니 너무 요새는 치열하게 해서 <laughs> 그 요새는 엄중하게 경고한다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위원장 입장에서는 좀 더 핫하게 정책을 중심으로 해서 논쟁이 붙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지금 정책은 멀리 가버리고 이 마타도어가 아주 중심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요. 한편에 있어서는 소위 그 군필 원팀 이라고 하는 또 어, 포스터도 어, 돌아다녔죠. 이거 자체가 어, 처음에 출발할 때 우리는 원팀이다라고 얘기했던 것을 결국 이렇게 팀이 나눠지고 있는구나 어, 보여주는 효과도 있었던 것이 사실이죠.
그건 참 비열한 거죠. 왜냐하면은 군을 갈 수 없는 사람들이잖아요. 산업 현장에서 다친 건데 그런 걸 공격한다는 건 정말 비열하다는 생각이 들고 거기에 대한 김두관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태도하고 박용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적을 했잖아요. 그건 제가 평가합니다. 잘한 거예요. 이렇게 해줘야 돼요.
군필원 팀은 그 정말로 손해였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이렇게 보면 네 분이 이렇게 서 있고 뒤에 태극기가 쫙 있고 그래서 애국 그런 뭐 드라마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. 근데 사실 그걸 보면서 그냥 좀 비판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저분들이 군을 언제부터 저렇게 <laughs> 열심히 챙겨주셨지? 저분들이 군을 언제부터 저렇게 열심히 챙겨주셨지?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천안함 생각도 나고, 그리고 또 이번에 당장 아덴만 사건 생각도 나고, 또 나머지 분들, 그 나머지 두 분에 대해서는 여성과 그리고 장애 때문에 못, 그 못 간 분들에 대해서 저거야말로 차별 아닌가?
아덴만.
예.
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민주당 전체로 볼 때는 제, 제가 보기에는 우리 이상민 위원장님이 그거 경고하셔야 돼.
예.
이거는 당 전체에 대해서 당신들은 손해를 끼친 거다.
네.
근데 사실 군필 원팀뿐만 아니라 지금 뭐 이재명 지사 에스엔에스 봉사팀 의혹도 그렇고 그 박정희 전 대통령 찬양 뭐 의혹 뭐 이런 얘기들 좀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.
음, 음.
그, 그 부분은 어떻게들 보셨나요?
이제 선관위원장도 그렇고 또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으로서는 중요한 건 미래 비전 또는 정책 이런 거 가지고 논쟁을 좀 깊이 해서 자신들의 경륜과 식견을 좀 드러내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근데 지금 싸우는 모습은 너무 좀 회고적이고 어, 그 뭐 자해적이고 그 상대방한테 상처 입히는 것 같지만 결국 자기한테도 돌아오는 거라고 그래서 마땅치가 않습니다.
음. 음.
이 도지사 시절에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해서 찬양했다라고 하는 게 이재명 지사 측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인데요. 사실 동서화합이라고 하는 것과 찬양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어, 그 당시에 지사를 할 때 경남지사와 더불어서 어, 동서화합 차원에서 어, 여러 가지 행사를 했고 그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.
그렇게 보면 어 사실 이해할 만한 부분이 있고요. 그에 반해서 지금 이재명 지사 측의 소위 에스엔에스 팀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의혹이 나오고 있는 것은 물론 이것에 대해서는 실태, 실질적으로 조사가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상당히 우려할 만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이분이 성남시장을 할 때에도 에스엔에스 팀장을 했다라고 알려지고 있죠. 그렇게 보면 상당히 오랜 기간 관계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이고 어, 또 그 텔레그램 방에서 어, 소위 대책 문건 뭐 이런 것들은 어, 소위 뭐 공 저기 드루킹 등의 댓글팀에서 운영되었던 방식과 일부 유사한 것이 아니냐 어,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이다.
근데 이분은 제가 임명한 사람도 아니고 제가 저하고 사진을 찍었다는데 저는 사실 그 사람을 몰라요. 그분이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도 있던데요.
예.
예, 이분은 뭐 다니면서 사진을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.
예. 어.
예, 근데 이런 개별적인 일에 제가 관여했다고 단정하는 것도 그렇고 제가 임명했다고 이 허위사실 공표하는 것도 그렇고 어, 이런 허위사실로 맡아 흑색선전하는 것은 좀 자중해 주시면 좋겠다.
예. 예. 음, 네. 네. 예.
이재명 지사가 저 초반에는 좀 여유가 있었잖아요. 경선에서는 뭐 이길 것이다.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것은 본선에 갔을 때 원팀 기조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사실은 굉장히 그 네거티브를 자제해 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근데 이제 아마 그걸 패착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두들겨만 먹고 반격을 못 하니까. 음. 그래서 요즘 이제 또 다시 이제 반격에 나선 거고, 저는 이재명 지사 캠프에서 뭐 사람을 시켜가지고 했을 거라고 보지 않거든요. 음. 마치 김경수 도지사 사건 같은 경우에도 캠프에서 시켰을 것 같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몰랐기 때문에 자기들이 고소한 거 아니에요. 고발한 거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개인적으로 아, 뭐 대선도 있는데 내가 뭔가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해서 상황이 이렇게 된 거 마찬가지로 그 내부에서 그렇게 했던 거고, 물론 이제 뭐 이낙연 후보 측에서는 굉장히 의심할 수 있죠.
아, 그렇지. 캠프 자체에서.
이분이 음. 겉으로는 네거티브 안 한다고 하면서 아, 뒷국문에서는 또 저런 짓을 했네. 이런 식의 의심을 할 수가 있겠지만, 저는 적어도 여도 마찬가지고 야도 마찬가지고 한국 정치에서 이런 식으로 캠프에서 이런 짓을 할 정치 세력은 없다고 봐요.